이야, 진짜 오래간만에 학교 들어와서 참 넓으네요. 와, 거품. 역지사지. 일 등으로 제이십팔 고사실에 들어왔습니다. 실력을 발휘해서 일 급에 합격을 해야 되는데, 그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저! 승리!
사십일 번 문제는 어, 좌우합작 운동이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이제 일어나기 시작해서 그 결과 신간회가 이십칠 년에 만들어졌는데, 당시에 이제 어, 노동에 대한 문제도 굉장히 이슈화 됐었고, 그래서 여성 문제, 여성 차별 문제, 여성 노동에 대한 문제, 그래서 이 신간회 안에서 여성에 대한 부분에 대한 것만 어, 조금 더 특화돼서 단체가 이제 산하단체로 만들었는데 그게 바로 군우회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파이팅입니다. 아, 시험 한 사십 분 정도만에 치고 일찍 집으로 와서 지금 유튜브에서, 어, 에듀에서 방송하는, 어, 해설 방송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매겨보는데 약간 좀 떨립니다만 그래도 이 나이에 열심히 시험을 보고 왔다는 거 저 스스로 아주 뿌듯하게 생각하면서 한번 매겨 보겠습니다.
시험에 엄청 자주 나오는 주제고요. 그 군우회도 역시 신간회와 마찬가지로 민족주의 계열과 사회주의 계열의 좌우 합작 단체고, 특히 여성들이 연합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일단은 화면을 보니까 지금
답은 오 번입니다.
요즘 트렌드 중에 이제 여성 관련된
사십 몇 번을
여, 네, 여성,
문제,
해설을 하는 것 같아요.
외국인.
여성 외국인.
그래서
네.
최근에 외국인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음, 일단 방송에 한번
외국인도 자주 나옵니다.
자, 이어지는 심화 문제 이십육 번입니다.
따라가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십육 분이래요.
심화 이십육 번하고 이제 기본도 다시 한번 돌아가서 십일 번 한 번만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이십육 번에 가마에 들어갈 내용으로 오신 것은 다음 지도 및 지리서 중 하나를 선택하여 보고서를 제출하시오.
아, 이거 좀 어렵더라고요.
와, 이거 문제 보고 굉장히, 어, 암기형이기도 하면서 되게
어, 밑에 답안지 나오는 거 보니까 이십육 번에 이 번입니다.
진짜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우선 들긴 했어요. 근데 답은 어쨌든, 어, 좀 쉬운 게 답이어가지고 나머지, 어, 소거법으로 하면 풀 수도 있었습니다.
와우, 당첨. <laughs> 이거 보이시나요? 사실 약간 헷갈렸던 문제이기도 했는데, 아, 기분 좋습니다.
일 번, 자, 팔도지리, 어, 이제 일 번부터 선지를 보면 바로 이제 답이 나오니까.
어, 밑에 자막에 나오는 것도 참고해서 제가 한번 매겨보겠습니다.
팔도지리를 참고하여 선운장 완성되었다. 이거 이제 동국 여러 책들이 있지만 여기서 이제 선지 위에서 보면 동국여지승람이 가장 맞을 것 같고요.
음, 기본하고 막 같이 이렇게 자막으로 쭉 나오고 있는데, 일단
이 번 정상기가 백리척을 사용하여 제작하였다. 동국지도입니다. 답은 이 번입니다.
속도에 따라 잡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요 정상기의 동국지도는 조선 후기 뒤의 지도 중에 가장 두 가지, 대동여지도, 동국지도 이 두 가지 지도만 골라서 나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기본이 나오고 심화의 답이 자막으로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번갈아 가면서 나오기 때문에 이게 답은 이 번이고요. 한치윤이 오백여 종의 자료를 참고하여 편찬하였다. 이건 여긴 없는데 해동역사라는 책이고요.
자, 심화 나옵니다. 일 번에서 오 번까지 오, 이, 삼, 삼, 오.
그리고 사 번 북거총론에서 거주지의 이상적인 조건을 제시하였다.
오, 오케이.
북거총론이라는 말 때문에 어려워 보이지만 거주지의 이상적인 조건을 제시하였다는 거는 택리지입니다. 택리지도 시험에 잘 나오고요.
벌써 틀렸네요.
그리고 오 번, 오 번 십리마다 눈금으로 표시됐고 목판으로 인쇄했다. 대동여지도입니다. 그래서 답은 정상기의 동국지도 이 번이 답입니다.
네. 이십 번이 다.
암기 문제 같은 문제여서 이 부분은 잘 외우기 힘들어가지고 어려웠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음.
자, 예고해드린 대로 이제 기본으로 넘어갈까요?
삼,
네, 기본으로 잠깐 넘어가고, 네, 뭐 지금 급수 관련해서
잠깐 넘어갔다 옵니다. 음? 네.
삼,
문의 주시는 게 있는데 잠깐 답변 드리면은 이제 육십육 점이신데 삼 등급이 맞냐고 여쭤보시더라고요.
오.
삼 급이 맞냐 여쭤보시는데 이제 삼 급부터 육십 점, 칠십 점,
네.
야, 이거
팔십 점 이렇게 순서대로 일, 이, 삼 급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삼 급 합격하셨다고 보시면.
나중에 한번 끄고 다시 한번 연결하겠습니다. 자, 제가 한번 그 에듀웰에 나온 그 자막을 보고 한번 매겨봤습니다. 가채점을 해보니까 네 개가 틀렸네요. 이 번 문제하고, 음, 십칠 번 문제, 그리고 이십구 번 문제하고 사십 번 문제 이렇게 틀렸습니다. 아, 그래도, 어, 구십일 점이 나와서 기분이 좀 좋습니다. 보실래요? 칠 점, 구십일 점. 거꾸로 됐죠? <laughs> 자, 고맙습니다. 우리의 역사 한번 다시 마음속에 되새길 기회가 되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화이팅!
그동안에 풀었던 음, 심화 예전에는 또 고급이었죠. 고급, 중급도 몇 개 풀어봤습니다. 근데 책은 다시 사기가 조금 아까워서 음, 우리 아들이 사두었던 에듀윌 한국사, 그리고 제가 몇 년 전에 공부를 좀 해볼까 하고 샀는데 역시 또 시험을 치지 못했던, 이게 아마 한 오, 육 년 이상 되었을 것 같아요. 여기 고급, 뭐 중급, 초급 뭐 이런 식으로 나누었던 그때 책입니다. 삼십이 회도 있고 최근에 그 오십일 회, 지금 오십이 회니까 오십일 회 친 것은 구십이 점 받았네요. 와우, 한 천 문제쯤 되겠죠? 자, 속이 시원합니다. 이제, 어, 지금 이 이후로는 자유시간입니다. 하고 싶은 거, 그동안 하지 못했던 거 또 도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찍어볼까요? 오십이 회. 제 책장입니다. 한번 보실래요? 여기에 제가 한 켠에 그 역사에 관련된 그런 책들을 쭉 꽂아두었습니다.